안녕하세요, 은서입니다. 제가요, 치과에 가서 이걸 사왔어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. 이렇게, 이거 뭔지 아나요? 이거 뭔지 아시나요? 잠깐만요. 바로 이거예요. 아, 네. 거울이 다 보여. 이거 뭐 가리는 거 없나? <laughs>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이거 샀어요. 이거 무엇일까요? 여기 뭔가 이거 부들부들해. 자,
아직도 찍고 있대.
개봉을 철컥.
이거 안 했지?
우와.
응.
네. 아까 제 동생이 뺐어요. 짜증나. 복수할 거야.
되네. 다행이다.
닦고. 이거 완전 얼굴 못생겼어. 하나, 둘, 셋, 찰칵. 자, 한번 이거 돌려볼게요. 이거 완전 예뻐요.
돌려주고 가자.
아니.
딱 하나 돌렸는데.
됐어, 네 도움 필요 없어. 여기 돌리는 곳 있는데, 잠깐. 이게 돌리는 거 보이는지 모르겠지만. 으악. 이거 엄마.
나는 안 가져올 거다.
나 너무 예뻐.
그래.
이거를 한번 돌려볼게요. 제 뒤에서. 뭐야, 왜 저기 거울에만 초점이 맞춰지지?
이 노래 뭔지 아시는 분? 아닌데. 맞을 수도 있어. 맞아요. 어떻게 알았어요? 여기서 이게 지금 안 보이는데, 멀리서 해야 되나?
이거 원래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. 근데 이걸 딱 꽂아서 한 다시 여기 진짜 될 거야. 미안해요.
좀 대각선으로 할게요.
딱 좋네.
그래야지 뭔가 좀 더 길게.
맨날 발레춤만 추고 정말 괴로웠어요. 저는
자, 이제 시작할게요. 너가 노래 좀 해줘. 자, 전 나오지 않죠? 이제 손만 나오고 있고요. 개봉하기 전에 뒤에 이 박스를, 이쪽 말고, 이쪽은 이렇게 돌아가는 거다. 뒤, 한 반 정도만 돌려줘서, 네, 반 정도만 돌려줘서, 이거 그냥 자랑하고 싶어서.
노래한다.
아니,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라. 안 보이나요? 얘가 좀 더 멀리. 안 보이네. 저 이거 오로라 진짜 좋아해요. 옆으로 도는 두 개. 자, 이제 닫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브이, 문을 열 거야. 착. 쇼를 해봐야겠다.
이거 한 번 더 해봐.
그래. 자, 이거 한 번만 더 <laughs> 열겠습니다. 이 노래 뭔지 알아요? 전 모르겠어요. 알면 그거 해주세요. 아씨, 만지지 마. 뭐해.
확대하는 게 더 잘 보이지 않아? 딱 그대로 멈췄다.
지금 이 여자애 너무 행복해 보여.
안 돼. 끝. 이상 은서였습니다. 아, 쇼 하나만 더 해야겠어. 저기 있는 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점이 안 맞춰지지? 자, 좀 더 앞으로 오세요, 손님. 내가 이렇게 해서요, 얘를요, 톡 치서 올릴 거예요. 얜 지금 어차피 손가락 다 보이거든요. 자, 엽니다. 어머, 잠깐만요. 이게 하나, 둘, 셋. 듀듀듀듀. 안 보이나? 이만큼 올라갔어요.
내가 이렇게 해주고 있을게.
나머지는 이차 됐어요. 끝. 안녕히 계세요. 저 은서였습니다.